자, 일단 머리가 됐습니다. 밀고 들어가는 범쇠, 밀어붙이는 범쇠, 청소 철산. 어떻게, 어떻게 나왔는지도 모르고 밀림을 당하고 있습니다. 홍소가 청도의 이화주씨의 소고요. 청소 철산, 경남 창녕의 김만덕씨의 소입니다. 세 살짜리 동갑내기들 목을 내주고 있는 철산, 밀고 들어갑니다. 범쇠, 밀어붙이는 범쇠. 네. 아이고, 물리지라라고 합니다. 참, 아유. 제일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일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